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돌고 바로 스무스하게 가주면서 아, 돌아주고 돌고. 내가 바로 로빈. 야, 이건 아니지. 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자, 내가 바로 로빈훗이다.
시방 그게 무슨 소리요?
간다. 오케이. 자, 돌고 돌고. 오케이, 좋았고. 바로 한 바퀴 돌아주고. 와, D자 먹어주고. 여기선 그냥 쭉 누르고 있으면 돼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방방방 붕붕붕 돌아주는 샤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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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여기 툭 차야지, 툭 차야지. 툭. 올라간다, 숑! 자, 속도 줄여주고, 나이스. 잘 줄였죠? 자, 사각형, 사각형. 이거 어렵지 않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하나, 둘 돌아주면서. 야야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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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속도 줄이고. 가즈아! 아, 뭐야, 뭐야. 야야, 뭐야, 뭐야! 와! 방금 뭐야? 방금 버그 아니야? <laughs> 분명히 뒤집혔는데? 뒤집혔는데 왜 살지? 분명히 뒤집히지 않았어요? 어? 아니었나? 방금 뒤집혔던 것 같은데? 어? 방금 버그로 산 것 같은데? 모르겠네? 어떻게 살았는지? 어? 방금 뭔가 버그였는데? 잠깐만, 이거 완전 버그인데? 방금 분명히 뒤로 떨어졌거든요, 제가? 근데 갑자기 뭐 튕기더니 살았는데? 하나, 둘, 나이스. 자, 이거는 120, 160점 가라는 신호죠? 버그 걸렸죠? 나이스. 자, 이런 꿀버그가. 야, 이거 뭐야? 완전 죽은 거였는데, 진짜? 나 뒤로 떨어졌는데, 분명히. 분명히 뒤로 떨어지는 건 전 봤거든요? 여러분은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분명히 뒤로 떨어졌어요. 뒤로 떨어졌는데 갑자기 얘가 퉁 하고 튕기더니 갑자기 올라오더라고? 왜 올라왔지? 자, 좋아, 좋아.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오케이, 넘어주고. 살짝, 살짝, 살짝 힘주면 안 된다. 힘주면은 죽는 거예요. 자, 오케이, 좋았고. 어, 똑같은 거 또 나왔어. 이렇게 연속으로 나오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아, 잠깐만. 좋아, 좋아, 좋아. 자, 어쨌든 쉬운 데니까 점수 챙겨주고 또. 오케이. 자, 좋아, 좋아, 좋아. 아, 드디어 나올 게 나왔다. 드디어 나올 게 나왔다. 아, 이거 나 진짜, 아, 이거 어떻게 맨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도넛도 이제 넘을 줄 알아. 자, 오케이. 도넛도 이제 슬슬 공략을 하고, 도넛에서 거의 죽었는데, 자, 도넛에서 안 죽는 센스 두 바퀴 돌아주고, 나이스 100점.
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가는 거 아니야? 이거 바로 방송 종료해야 되겠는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쌍환풍기만 안 나오면 돼. 쌍환풍구만 안 나오면 내가 봤을 때는 이거 160점 각이야. 자, 잠깐만. 좀 답답하더라도 이해 좀 해주세요. 자, 이거 나, 아, 뭐야. 잠깐만. 지금이야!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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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쉬운 구간, 쉬운 구간, 쉬운 구간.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자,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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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러분! 시작하자마자 방송 종료. 다른 게임 하게 되겠어요, 지금. 방송 종료하고 지금. 여러분, 160점 넘으면 바로 라이더 끄고 다른 게임 하면 돼. 다른 게임 할까? 다른 게임, 라이더. 아, 이거 뭐야. 진짜. 와, 이거. 아, 개꿀. 잠깐만. 자, 가자! 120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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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120점에 이런 거 나오죠. 이런 거 나오죠. 쉬운 거 나오죠. 자, 바로 쉬운 거 나왔죠. 자, 이거는 죽을래 죽을 수 없는 상황. 자, 이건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는 상황. 자, 다시 내려오면 바로 가주면 한 바퀴 돌면서 나이스. 개꿀 120점. 여러분, 때가 왔어요. 때가 왔어. 자, 돌아주자. 나이스. 저 무슨 게임 해야 되죠, 이제? 이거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거 벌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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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120점, 117점. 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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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이거 뭐야! 자, 이어야 돼, 이어야 돼, 이어야 돼. Nice, nice, nice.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130점. 지금 130점이에요. 130점. 동환아! 160점 간다. 기다려라. 오늘 형 160점 간다. 잠깐만. 잠깐만, 130점이다, 일단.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잘 돌아주고. 자, 바로 가주고. 바로 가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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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 좋아, 좋아, 좋아. 132점. 자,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천천히, 천천히. 지금 아무 짓도 하지 마. 뭐 아무것도 하지 마. 지금 채팅도 치지 말고, 지금 도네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쳐다만 봐. 다들 다 지금 뭐 할 때가 아니야. 그렇지? 나이스 돌았고. 나이스. 일단 137점, 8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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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여기서 한 바퀴 돌아주고. 자, 140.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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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뒤로. 142점. 자, 18점 나왔어. 18점. 이런 18. 이런 18점 남았죠. 자, 잠깐만, 잠깐만. 자, 돌고, 나이스. 자, 이제 뭐가 나오냐? 오케이, 오케이. 꿀구간, 꿀구간, 꿀구간. 이거 죽을래 죽을 수 없는 구간. 여기다 10점 그냥 먹죠, 이거. 자, 오케이, 좋아. 오케이, 좋았고. 좋았고. 좋았고, nice. Nice, nice, nice. 아, 좋아, 좋아. 155점. 야, 야. 일단 최고 기록이야. 일단 최고 기록 왔다. 일단 내 최고 기록 왔어. 내 최고 기록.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흥분하지 마. 야, 잠깐만, 잠깐만. 시작, 시작. 잠깐만. 잠깐만, 시작. 잠깐만. 잠깐만. 너무 흥분했어. 여러분, 제가 지금 너무 흥분했기 때문에 조금만, 조금만 쉬었다 갈게요. 이게 흥분하면은 사람이 안 죽을 때도 죽어.
안 죽을 때도 죽기 때문에 천천히 가야 돼 이거 진짜. 잠깐만, 조금만 흥분 가라앉히고 됐어요. 이제 조금 흥분 가라앉았고. 자, 손이 떨리는데 잠깐만. 아, 손 떨리는데 큰일 났네. 아, 나 긴장하면 이게 손이 떨려갖고, 나 이런 게임 할 때 손이 꼭 떨리더라고. 그러니까 클래시로얄 할 때도 꼭 긴장하면 손 떨려갖고 잘 못했는데. 지금이야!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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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9점! 야, 이거 무조건 나온다! 소리 질러! 눈표범 160이라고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 눈표범 100, 이거는 그냥 달리면 160이야. 이건 무조건 달리면 160이야. 159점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여기 올라가는 순간 그냥 160이야. 이거는 여기 올라가는 순간 160점이야. 자, 이건 올라가는 순간 160! 160 찍었죠? 160! 160, 160, 160. 자, 이제 뭐하지 나? 아, 나 이거 너무, 너무 빨리 깼는데? 아, 너무 빨리 깼어. 이거 너무 빨리 깼잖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러면 방송 분량이 없는데. 자, 넘어주고. 자, 바로 지나가지고. 바로 지나가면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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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됐어. 오늘 방송 분량 다 뽑았어. 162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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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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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오케이, 160 일단 넘었고요. 최고 기록. 자, 다음에 170점을 해야 되는데, 아, 나 이렇게 빨리 깨면 안 되는데? 방송한 지 25분, 30분밖에 안 됐거든요? 지금 이럴 때가 아닌데. 아, 이거 너무 빨리 깼는데? 아, 이제 뭐하지? 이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나갖고, 아, 이거 너무 빨리 끝났어. 아, 정말 안 되는데, 이러면.